레디, 세트, 큐!
다 했어요? 먹었대요? 뭐 했다고? 참기름에
멀어졌다 사랑했다 미워했다.
만져라. 반가워서 그래요.
내가 비명 지르니까.
어떻게 해야 잘하지? 예쁘지? 응. 헐. 산이? 아름다운데?
너무
재볼게요. 안녕하세요.
카드를 외쳐주세요.
카드 꼭 이번에.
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보여 아직.
저는요, 이 둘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
당연하죠.
아, 근데 눈 마법?
메타몽도 귀여워.
아, 눈 모르는 거지. 아,
먹고 자.
잠깐만. 어디 갔어?
들어왔나 봐.
어? 네? 아, 이건 아니지. 이거 나갔으니까 이제 이 중에 나오겠지?
카드를 외쳐주세요.
제발 EV. 제발 EV. 여기 지창민이 있는데.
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.
뭐야? EV?
감사합니다.
EV! 어, 근데 이쁘다.
아, 됐다.
여러분 이거 사드세요. 이거 맛있어요. <laughs> 메론맛 탄산사탕.
어떻게 뜬? 미친!
아, 귀엽다.
헐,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나이스.
오케이. 아, 먹고장 EV 나왔으니까.
얘도 좋아. 얘도 좋아. 메타몽도 귀여워.
스타트.
카드를 외쳐주세요.
설마.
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.
안 봤어.
감사합니다.
안 보여. 안 보여, 근데. 안 보여.
메타몽이다!
팽구리만 찍을래.
응.
너 지금 다 담겼어. 너의 인성이 조그만 거 올려놔. 얇은 걸로 툭 올려. 그렇지. 오. 조용히. 뭐야? 46? 19? 뭐야? 응? 가고 있을 거야. 들어갈 거야 아마.
자동으로?
어, 그럼 기다려보지 뭐.
나 처음이야 이거.
그때 샀다 하자. 1,000원 주고.
포카에서.
나한테 사.
덜강규 씨 소개 좀 해보세요.
덜강규입니다.
<laughs> 왜 덜강규죠?
김광규 배우님 닮아서요.
하지마, 이거 어머니 때문에 산 거잖아요.
그래서 덜강규를 그래서 덜강규예요. 뽀삐 뽀삐.
<laughs> 이 사람 왜 이래?
찜랑했어.
어제 우리 이거 피규어 산 것도 그만큼 나왔어. 아값이랑 피규어 값이랑 카페 값이랑 다 똑같아.
기다려봐요. 이거 됐어.
아직 자, 저 EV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액세서리 을 샀습니다. 잘 보여요?
네. 짱미니.
장미니.
개웃겨.
어? 근데 이걸 이렇게 뿌렸나?
아쉽다.
그러니까.
원래 그런 건가?
아무튼 그렇고요.
응. 예쁘긴 하다.
치이카와 뭐야 이거?
저도 똑같은 거 샀어요.
얘 움직여?
이게 뭐야?
그니까 이게 뭐야?
뭐야, 껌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껌이 아니라 뭐 고정하는 그런 건가 봐.
원래 껌이 들어있는데.
아, 애 세우는 거 아니야?
헐 미친!
헐, 대박.
너 서? 서봐. 현재야.
<gasps> 이렇게인가? 아니, 뒤겠지?
꼬리 아니야 이거?
맞아. 꼬리다리까지 있어.
근데 안 돼.
미쳤네.
고정이 돼?
어, 너무 귀엽다.
아 이렇게 되구나. 헐 귀엽다. 표정 똑같아? 어머 너무 귀여운데?
이럴 줄 알았으면, 아, 이건 시사밖에 없었나?
또 있었어? 그니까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.
치이카. 맞다. 아, 녀석.
그리고
귀엽네. 어머, 어머, 어머. 얘가 막 굴러가네.
아기 EV. <gasps> 대박.
헐, 졸라 귀엽다.
아 조용히 해야겠다.
부끄러워?
어? 헐 너무 귀엽다.
그냥 받침대인가?
귀엽다.
자, 그리고 서 있는 이브이.
이브이 몇 개 사신 거예요?
헐, 에바. 아, 근데 너무 귀여운데?
그게 더 귀엽다.
얼굴이 너무 귀여운데?
나 여기다 놓을 거야.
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림. 두둥. 헐! 역시 핑크가 예쁘구만.
근데 프림 약간 인성 쓰레기 아니야?
헐, 귀여워.
막 마이크로 때리고 다니잖아.
헐, 귀여워.
귀여운 친구들이라.
미친 거 아니야?
진짜 귀여워.
개 귀엽다.
확실히 아이폰이 색감이 이쁘다.
그래?
달라.
저 여자아이들.
자, 이제 귀여운데?
네. 와, 되게 예쁘다.
짱 예쁘지?
영재야.
너무 예쁘다.
영재야, 힘을 내.
색깔 봐. 그리고
헐, 뭐야? 이런 게 있었어.
이거 저기 밑에, 제일 밑에 구석지에 있어.
かわいい.
멍멍이 컬렉션인가?
응.
그거였는데.
かわいい.
포차코가 없어서 못 샀어.
헐.
모님께서 포차코 산다고 고르다가 이걸 골랐는데 알고 보니 포차코가 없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저만 샀어요.
어떻게 포차코가 없을 수 있지?
포차코가 없는 시리즈였어, 심지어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쉽지 않은데?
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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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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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지곰을 까보겠어.
멍맹이인데.
귀엽지? 근데 여기 다 뚫려있다?
소라게 아니야?
우리 애가 소라게라는.
헐, 저 튜브야?
튜브에 튜브 끼는 거야.
오. 곰돌이라 산 건가요?
네, 귀엽잖아요.
<laughs> 저거 그냥 내가 보고 언니 손에 쥐어줬어.
헐. 지어줬어?
나 이거 흰둥이 있어.
헐, 귀엽겠다, 흰둥이도. 흰둥이도 튜브 타고 있어?
어. <laughs> 괜찮아?
안 괜찮아. 아이.
거꾸로 아니야? <laughs> 아, 미친.
반대로 껴봐봐.
아무튼 이렇게
헐, 귀엽다. 이게 색감이 진짜 예쁘네.
포기했어. 그치, 이거 너무 예쁘지? 그래서 샀어. 색깔이 딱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지 뭐야.
색깔이 예쁘네. 헐. 큰일이야.
어떻게 그냥
목으로 기대기.
<laughs> 쟤 너무 커요. 쟤 너무 커요.
짜자잔.
짜잔.
진화를 하면 그렇게 되나요?
맞습니다.
예, 근데 눈이 점점 작아지시는데?
어?
<laughs> 클수록 눈이 점점 작아지는데?
아니야, 눈 크기는 그대로고 몸이 커진 거야.
눈 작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하세요?
긍정적.
얘는 세 마리나 있으면서 팽돌이는 한 마리도 없는 이유를 모르겠다.
<laughs> 헐, 귀엽다.
생각보다 크다. 귀여운데? 귀여운데? 팽돌이는 한 마리도 없는 이유를 모르겠다.
이 시리즈 자체에 팽돌이가 없는 것이 없어.
맞아. 얘 박스도 내가 다 봤어.
그거 있잖아, 왜 포켓몬 그거 있잖아, 무슨 무슨
이 시리즈가 세 시리즈더라고요.
진화 시리즈?
그거 아니 뭐 무슨 마을 뭐 이런 거 있잖아. 태초마을 이런 거.
맞아, 무슨 마을 시리즈 그런 거야. 근데 이브이는 두 개나 있으면서 팽돌이는 하나도 없는 이유를 모르겠다.
심지어 뜬금없는 이런 애도 있는데.
<laughs> 유니콘도 있는데.
핑돌이 왜 없어요?
와.
빠무? 걔 귀여워.
얘가 얘 아니야?
근데 사이즈는 진화하기 전에?
왜? 똑같아?
애기가 제일 커.
제일 커?
빙고 깜지곰이.
애기가 제일 커. 빠모.
헐, 헐, 귀엽다.
너무 귀여워. 아니 그냥
헐, 예쁘다.
아이폰 개세.
전 좌석이 매진되었습니다.
감사드립니다. 오늘 경기는 롯데자이언츠와의 시즌 9차전입니다.
94년생이신가 봐.
쳐다보는 거 신기하다.
그니까.
너무 귀엽다. 이렇게 하면 쳐다봐.
이거지.
창민이 더비로그 봐? 저 뭐죠? 이렇게 뜨면 봐요. 더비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 포카 들고 이렇게 <laughs> 하는 거. <gasps> 다 보고 있어요, 더비.